여기 헬멧 터들.
어, 오케이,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기절.
터치 터치해야 돼.
Still that guy right there.
What's that guy doing? Okay, I got one guy.
Nice. Oh.
He's over here. Okay, I got him, I got him.
Nice.
한 명 기절.
푸시합니다.
또. 오케이, 한 명 기절. 어디? 15별 보여줄게, 이 자식아. 어디 가냐? 오케이, nice.
Wow.
아, 누가? 오케이, 기절 시켰고 걔는 어쩔 수 없어. 너 어디가 뭐하냐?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봐. 어, nice.
Nice.
<laughs> 아, 근데 뭐야, 나 차 있어가지고 얘가. 어, 저기 있네, 있네, 있네. 보임, 보임, 보임. 이 빌딩에. 자. 오케이, 한 명 기절. 오케이, 두 명 기절. Nice. 와, 두 kill. Nice. 안 맞아 이게? 오케이.
역시. 프루비.
차 소리. 여기 나온다, 이쪽에서.
여기 사람, 여기 사람, MD 아니, 주황ping 사람, MD 주황ping 사람 있어.
오케이, 기절, 기절, 한 명 기절. 한 명 뒤로 떠 빠짐. 여기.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피났어. 조심.
오케이, 오케이, 기절, 기절, 기절.
주황ping 바로 앞에 올라가.
어, 확인, 확인. 보인다. 잡을 수 있다. 와, 걔 기절.
Nice!
걔 기절, 걔 기절. 노란색, 노란색.
서클 바뀌었어.
네. 어, 기절.
트레이닝 룸 come on.
한 명 기절.
Nice.
왜 안 보이지?
한 명 기절.
Nice.
이쪽에 있더네.
아하.
오케이, 한 명 또 기절. 거기 배 바위에 잡을 수 있겠다.
1평집 쪽 얘네 뒤를 먹어.
오케이, 기절. 어, 앞에 있어, 앞에 사람.
나.
Nice.
와, 근데
오케이, 다 컷, 다 컷. 오케이.
Nice. 뭐야?
거기 사운드 들려.
뭐야, 로지? <laughs> 왜 여기?
나 지금 가고 있는 중 MD한테 옆에서 계속 heal 해줄게요. 구상 10개 있어. 계속 싸워.
됐다, 됐어.
맞아?
너가 했어?
네.
오케이, 한 명 기절.
Nice.
오케이, 한 명 기절.
머리 기절. 걔.
Nice.
아유.
어허. 분명히 이거 여기.
한번 기절.
둘, 둘.
자, push 가자. 이거 push 가야 될 것 같아. 나 섬광 있어.
여기 여기 뒤에.
여기 여기.
나 섬광 있어.
이쪽 있다 여기 이 ping에. 오케이, 한명 기절, 한 명 기절.
들어갈게 그냥 나.
오케이 확인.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기절, 한 명 기절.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여기 1층이요.
오케이.
Nice.
오케이.
옥상.
저기. 오케이.
한 발은 있어요?
쟤 안 죽어? 오케이, 오케이 기절, 한 명 기절. 저기. 뭐하냐?
아, 어디 안 돼.
오케이. 아, 왜 뒤에 말아 아니야. 아, SR이야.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에이.
오케이, 여기 한 명 기절시켜. 어떤 거죠? 오케이, 기절. 야, 보여, 보여. 한 명 따로 시킬 수 있겠다.
쏴봐. 머리 한 대만 맞춰줘. 다운 시킬 수 있겠다?
가만히 있어봐.
그럼 좀 불안한 멘트인데.
가만히 있어. 오케이.
어?
오.
이야. 아.
이게 기절.
Nice.
왼쪽에 있더라. 가도. 끝났네. 뭐야?
오케이.
에이?
정확히 1번에 없는 것 같아.
오케이, 한번 기절.
Nice. 내가 어그로 잘
기절.
아.
바이.
차, 차, 차.
어떻게 하자. Nice. 오케이.
우리한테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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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이야.
하고 있거든 지금 얘.
나 옥상에 잠깐.
올라왔어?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가자 얘네.
오케이, 기절.
어, nice.
여기 때는 기절.
오. Nice.
노란 ping 저기 가네.
아, 확인. 아, 너무, 너무 빨리 갔다.
맞았다. <laughs> Nice.
오!
말도 안 돼.
<laughs>
오!
이걸 잡아?
Red dot으로 잡았는데. <laughs>
저 쇼츠 올라간다 이제.
우와.
또 red dot.
나무 뒤.
어.
초록색 나무 뒤.
끝, 끝.
Nice.
Nice, nice, nice.
And it's done. Done. Dead.
끝.
Nice.
뭐야? 왜 이렇게 쉬워?
난 피해야겠다. 저기 쏘세요.
걔 기절해, 걔 기절.
오.
링스 기절. 링스.
오, 나.
응.
Thank you.
아, 또 기절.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됐다. 오케이, 한번 기절.
여기 한 명 있다.
응.
오, 딱.
어.
올라와 올라 올라.
알았어, 잠깐. 이거 끝났어요. 지금 왼쪽 노란색 끝났어. 노란색 끝났어, 내가.
알았어 알았어.
까비.
아, 집안에. 그게 기절 한 명. 그게 한 명 기절이야.
몇 명이에요?
기절 한 명. 이쪽에. 노란 핑 있는 기절.
들어가려고 했는데.
아, 저기 있다, 저기. 기절, 걔 기절.
Nice.
저기 있다. 너. 위에 끝나. 위에 기절. 위에 기절이야.
파란색.
하나 더.
하나 기절.
Nice.
어. 네, 기절. 저기. 멀리 있는 거 많이 잡은 거 아니야?
아이고, 난
걔 기절이다. 차고지.
오케이.
네, 걔 기절, 차고지 기절.
싸워도 되네.
오케이, 끝. Nice.
위에 있는 애 맞았어? 단단.
여기 돌산 기절, 돌산 기절. <laughs> 또 기절. 애들 왜. 돌산 애들 뭐. 아, 있다, 한 명 있다. 오케이, 한 명 기절. 두 명 기절.
한 대.
한 명 또 기절.
Nice. 야, 우리 애답이야.
아, 확인. 오케이, 기절.
와,
Nice.
백이라는 중?
응.
2번에 있어.
오케이, 기절, 한 명 기절. 그 주황피 아직 남았어?
그때 BRD.
네, 너 BRD 쪽에 한 명 기절 시킨 거야?
네, 기절이야. BRD 기절이야.
<laughs> Nice nice.
주황ping 죽었어, 살았어.
오케이, 저기 주황피 기절이야. 보인다. 어.
Ping.
걔 기절, 걔 기절.
어디 기절?
한 대 더 와요.
아, 와, 대박. 와, 맞췄어 이거를. 와, 대박.
한 대 더 와.
오.
한 대 더 와.
어, 바로 리드샷. 와.
옥상 아, 우리 옆 건물 옥상.
걔 기절.
삼갑바 있어.
이리 기절.
삼갑바.